안녕하세요. 예뻐지는 교정 이야기 교정 전문의 박현정 원장입니다. 얼마 전에 초등학생과 보호자분이 치과에 내원하셨었는데요. 송곳니의 방향이 좋지 않아서 앞쪽 뿌리를 흡수하고 있다고 교정치과에서 상담받아보라고 했어요 하면서 내원하셨습니다. 내원 당시에 엑스레이를 살펴보면 양쪽 송곳니 맹출 방향이 좋지 않은데요. 오른쪽의 경우 앞니 첫 번째와 두 번째 치아의 뿌리가 흡수되고 있고 왼쪽의 경우 첫 번째 치아의 뿌리가 흡수되고 있습니다. CT를 찍어서 좀 더 살펴볼까요? CT상에서 오른쪽 송곳니가 오른쪽 첫 번째 치아의 뿌리를 상당량 흡수시켰습니다. 왼쪽의 경우에도 송곳니가 나오면서 첫 번째 치아의 뿌리를 흡수시키고 있는 양상입니다. 보여드린 것처럼 이렇게 송곳니가 되어 있는 경우를 매복치라고 하는데요. 매복치라고 하면 흔히들 사랑니를 떠올리실 거예요. 하지만 사랑니의 경우 매복되어 있어도 불편하거나 하면 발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사랑니가 아닌 다른 영구치가 매복되어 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치아는 뿌리가 3분의 1 정도 형성되었을 때 맹출하기 시작해서 뿌리가 약 3분의 2 정도 형성되면 구강 내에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뿌리가 형성되었는데도 나오지 못하고 뼛속에 들어있는 치아를 매복치라고 하는데요. 매복치의 경우 대부분 증상이 없지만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앞니, 즉 첫 번째 치아에 매복이 있을 경우에는 심미적으로 좋지 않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고요. 맨 처음 사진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매복치로 인해서 주변 치아의 뿌리가 흡수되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매복치의 경우 뼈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원래 매복치가 차지해야 되는 자리를 인접 치아들이 이동해 오면서 공간 소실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간혹 매복치 주위로 물혹, 즉 낭종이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매복치의 경우 발견 즉시 치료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매복치를 교정적으로 끌어내리는 방법이 있는데요. 매복치 자체는 구강 내에 나와 있지 않고 뼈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매복치 자체의 교정 장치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매복치를 노출시키기 위해 외과적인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럴 경우 구강외과 원장님께서 매복치를 노출시켜 주시는데요. 매복치가 있는 위치를 확인하고 잇몸을 열고 뼈를 좀 제거한 다음 교정 장치를 부착합니다. 그리고 이 교정 장치에서 가느다란 철사줄 하나를 빼놓고 다시 잇몸으로 매복치를 덮어줍니다.
매복치의 위치나 인접 치아와의 관계 혹은 잇몸을 열어야 되는 범위에 따라서 대학병원에서 외과적으로 노출시켜야 될 수도 있습니다. 매복치에 교정장치를 붙일 수 없다면 교정적으로 끌어내리는 것조차 시도해 볼 수 없기 때문에 구강외과 원장님의 역할이 정말 중요한데요. 구강외과 원장님께서 매복치를 잘 노출시켜 주시고 장치를 붙인 후 다시 잇몸으로 덮는 경우도 있고요. 아예 매복치를 노출시켜서 장치를 붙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케이스를 몇 개 보여드릴게요. 이 케이스는 양쪽에 상악 송곳니가 매복되어 있는 케이스인데요. 이대로 그냥 둔다면 앞쪽에 치아들의 뿌리를 흡수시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교정적으로 견인하기로 하였는데요. 외과 원장님의 도움으로 치아를 노출시키고 그 위에 교정용 장치를 붙인 상태입니다. 장치 밑으로 철사줄이 가느다랗게 빠져나와 있는 것이 보이시지요? 이렇게 해놓고 다시 잇몸으로 덮어줍니다. 그 이후 빼놓은 철사줄에 교정력을 가해서 천천히 치아를 당기게 되고요. 치아의 위치나 각도가 조금씩 변하면서 제자리로 들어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견인을 시도하다가 매복치가 내려올 것 같지 않아서 빼고 임플란트를 하자고 했다고 하면서 찾아온 친구인데요. 이미 교정 장치가 매복치에 부착되어 있고 철사줄이 빠져나와 있습니다. 이 친구는 임플란트 하기에는 너무 어린 나이여서 한 번 더 견인을 시도해 보기로 하였는데요. 적정한 장치를 연결하고 빼놓은 철사줄에 교정력을 가해서 천천히 매복치를 당기고 있습니다. 치아의 각도가 조금씩 변하고 위치가 변하면서 제자리로 잘 들어와 있습니다. 세 번째 케이스는 아래 작은 어금니에 매복이 관찰되는데요. 방향이 좋지 않아서 이대로 둘 경우 큰 어금니의 뿌리를 흡수시킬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외과 원장님의 도움으로 매복치를 잘 노출시키고 교정용 철사줄을 구강 내로 빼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견인하고 있습니다. 치아의 각도가 바뀌고 치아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습니다. 교정 장치를 뗐을 때는 치아가 제 위치에 잘 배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케이스를 더 보여드리면 이 케이스는 아래 맨 끝 어금니가 부분 매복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맨 끝 어금니이기 때문에 지지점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교정용 미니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미니 임플란트를 이용을 해서 치아를 서서히 제 위치로 견인시키고 있습니다. 치아의 각도가 변하고 교정용 미니 임플란트를 제거한 상태입니다. 처음과 비교해보면 확실히 제일 끝 어금니의 위치가 제 위치로 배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스를 몇 개 살펴봤는데요. 매복치의 경우 나이가 어릴수록 견인이 더 잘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뼈가 딱딱해지고 치아의 뿌리가 이미 형성이 완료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뿌리가 만들어지면서 생기는 맹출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나이가 들수록 오로지 교정력에 의해서 치아를 견인해야 합니다. 따라서 매복치는 조기 발견이 중요한데요. 매복치로 인해 주변 치아의 뿌리가 흡수되고 있지는 않은지 유치에서 영구치로 넘어가는 혼합치열기, 즉 초등학생 자녀가 있는 보호자분이라면 치과에 꼭 내원하셔서 영구치 맹출을 확인해 보세요. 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